수육, 왜 집에서 하면 퍽퍽할까요? 커피 한 스푼이면 야들야들해집니다. 수육, 누구나 할 수 있다. 돼지고기 수육, 생각보다 정말 쉬운 요리입니다. 고기만 잘 고르고 비법 재료만 넣으면 됩니다. 필수 재료는 이것들. 통삼겹 삼백 그램에 마늘, 생강, 대파, 양파, 그리고 된장 한 스푼, 블랙커피 한 봉, 소주 반 컵이면 충분합니다. 커피가 핵심입니다. 블랙커피가 고기의 잡내를 잡고 색감도 예쁘게 만들어줘요. 단, 설탕 없는 블랙만 써야 합니다. 술도 빠지면 안 됩니다. 소주나 청주를 넣으면 고기가 훨씬 부드러워집니다. 맥주도 대체 가능해요. 삶는 시간과 완성 팁. 중불에서 삼십 분에서 사십 분. 젓가락이 쑥 들어가면 완성입니다. 썰어서 바로 먹으면 촉촉함에 감탄하게 됩니다. 된장과 커피의 콜라보. 복잡한 양념 필요 없습니다. 된장과 커피, 이 조합이면 외식보다 맛있는 수육 완성입니다. 이 비법으로 만든 수육, 오늘 저녁에 꼭 한번 해보세요.